근데 순수하게 진짜 뭘 할 거냐고 물어보면 따따이부터 할 것 같은데요? 근사가 되면 성욕이 넘친다. 어, 그냥 따따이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?
왜 쭈짜짜이가 따다리예요?
쭈짜짜이. 뭐 듀짜짜이가 나쁜 건 아니니까요. <laughs>
두 번째.
여러분들도 딱히 여자가 된다고 뭐 하고 싶은 게 많으신 건 아니잖아요. 뭐, 아, 맞나? 목욕탕 가기, 찜질방 가기, 어, 본인 몸 더듬기 말곤 없잖아요. 온팬을 열어보라고요?
온리팬스 열 거라고?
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온리팬스를 왜 열어? 아니 뭐.
<laughs> 야, 자신 있나 봐. 야, 쭉빵하고 온리팬스에서 팔릴 것 같은 몸매의 여자가 될 것 같은 자신이 있나 봐, 춘식이들. 그 내가 여자여 봐서 아는데 몸매 관리하는 거 그거 쉬운 거 아니다? 그거 그거 좀 어렵다. 그 그거 그렇게 아무나 아무나 올린다고 온리팬스에서 다 그 팔리고 그러는 거 아닐 텐데. 그거 그거 되게 노력해야 될 텐데. 아니, 남자가 되면 솔직히 남자가 일단 별로 되고 싶지 않고요. 난 여자인 게 좋은데. 나는 머리하고 화장도 예쁘게 하고 예쁜 옷 골라 입고 '야, 오늘 내가 예쁘군.' 이러면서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는데. 그 남자 남자가 된다면, 야, 근데 진짜 춘회가 왜 저렇게 얘기했는지 알 것 같아. 그거 말고 딱히 남자가 돼서 뭔가 더 할 수 있는 게 없어. 아, 근데 그건 있다. 굳이 따지면 혼자 하는 거보다는 여자랑 해보고 싶 굳이 남자가 되었을 때 해보고 싶은 걸 하나만 골라야 되면 굳이 혼자 하는 걸 골라 손바닥이랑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 그 그 그 그렇지 않나?